오늘의 소식은 e스포츠 소식입니다. 거피셜로 지목되고 있는 제이 대 전설의 전당 내용, 올해 처음으로 펼쳐지는 젠지의 홈스탠드 일 라운드 전승을 노리고 있는 젠지와 쵸비 선수에 대한 소식입니다. 첫 번째, 이공이오 시즌 젠지의 엘씨케이 로드쇼 홈스탠드 내용입니다. 젠지가 엘씨케이의 모든 구단들 중에서 올해 첫 번째 홈스탠드 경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공이오 시즌부터 각 구단들은 이러한 행사의 비중을 높여 롤 e스포츠가 더욱 지속 가능한 미래를 가질 수 있도록 여러 측면을 발전시킬 계획을 전달해주기도 하였죠. 자, 그렇다면 이번 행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정은 다가오는 오월 삼일 토요일 엘씨케이 오 주차 이 라운드 디케이와의 경기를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규모는 기존 롤파크보다 훨씬 커진 사천석 규모의 경기장에서 펼쳐지며 아예 일 부, 이 부, 삼 부로 프로그램을 구성해 경기뿐 아니라 다양한 이벤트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며 일 부에서는 pre-match 이벤트를 진행, 이 부는 하이라이트인 젠지와 디케이의 경기, 삼 부에서는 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포스트 매치 팬 이벤트가 있을 것이라고 하죠. 그리고 티켓 소지자가 아니어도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이벤트 존이 있다는 점 또한 강조를 하였습니다. 참고로 이 경기의 관전 포인트라고 한다면 디플러스의 북벌이 어떻게 될지, 젠지가 손쉽게 디케이를 상대로 십구 연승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이어나갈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더욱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다가오는 전설의 전당 내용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엘피엘에서 뛰었던 우지 선수가 제이 대 전설의 전당 강력 후보로 손꼽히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페이커 선수 이후 제이 대 전설의 전당이 발표된다고 나온 현재 팬들은 수많은 후보군을 언급했지만 지금까지의 정황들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, 우지 전 선수가 언급한 의문의 며칠간의 촬영 일정, 두 번째, 이공이오 시즌 롤드컵은 중국에서 개최된다는 점, 세 번째, 이공이사 전설의 전당이 엘씨케이 페이커 선수였기에 이번에는 다른 리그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는 점, 네 번째, 전설의 전당 기준이 국제적 지위, 국제대회 및 지역 리그 우승 기록, 포지션별 주요 통계, 롤 e스포츠에 대한 전반적인 기여도 등이라는 점이 있죠. 추가적으로 중국 쪽에서는 이번에 우지가 카이사로 전설의 전당 챔피언을 선택하였다는 내용도 나오며 이에 대해서는 우지를 대표하는 챔피언은 베인인데 말이 안 된다, 카이사도 임팩트가 큰데 만약 출시되면 엄청나겠다라는 등 팬들의 다양한 의견도 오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마지막으로 엘씨케이의 젠지와 쵸비 선수의 상황입니다. 현재 젠지는 엘씨케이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난 엘씨케이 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칠 승 영 패를 기록하며 일 위에 랭크하고 있죠. 이에 젠지의 수장 김정수 감독은 선수들이 느슨해지지만 않는다면 일 라운드 전승이 가능할 것 같다는 소감을 전달해주기도 하였는데, 특히 이 중심에는 피오엠 포인트 오백 점으로 단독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쵸비 선수가 있고, 쵸비 선수는 최근 진행된 여섯 개의 세트에서 단 일 데스만을 기록하며 쾌조의 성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젠지와 쵸비 선수가 올 시즌 막바지가 되었을 때 어떤 퍼포먼스를 펼치고 있을지 팬들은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. 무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도 e스포츠 비중을 더욱 높여 다양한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. 안녕.